나에게 맞는 무당이란 건 가보고 내가 몸으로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울림이 조금 있다던가 그 맞아요 하는 느낌이 다른 데랑은 틀리게 올 수가 있어요. 내가 가고 싶은 곳 있잖아요.
네.
꼭 한두 군데는 있을 거란 말이죠.
네.
그럼 일단 가보셔야죠. 뭔가가 인연이 조금이라도 있기 때문에 끌린다는 거거든요. 제가 몰랐던 얘기를 해줬을 때 제가 그랬었어요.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었어요. 네, 선생님 맞아요. 소름이 진짜 쫙 끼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선생님도 이제 해월당 선생님께 신내림을 받게 되었잖아요.
네, 네.
그전에도 점집을 찾았었고.
네네.
근데 사실 이번 시간 주제가 나에게 맞는 무당 찾기거든요. 이 손님들도 이걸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이거는 제 경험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사실 사람마다 성향이나 또 개인차가 있고 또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근데 그래도 아, 여기 괜찮다라고 이제 먼저 느껴야 하는데 나에게 맞는 무당이란 건 일단 가보고 많이 얘기를 들어보고 내가 몸으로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주변에서 아무리 아, 여기 잘 보는 것 같아 해도 내가 갔을 때 아, 난 좀 아닌데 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누구든지 호불호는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상담을 하러 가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로 점집을 찾아가지만 이제 뭐가 답답해서 뭐든 풀고 싶고, 그리고 나는 답을 알고 있지만 뭐 어떠한 확답이 필요해요.
음.
그런 답을 듣고 싶고 현실적으로 냉철하게 그런 이유로 찾아가는 곳이 점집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내 얘기를 귀담아주고 그 얘기에 대한 부분을 시원하게 긁어주듯이 얘기를 해주고 또 답해주고 또 사람이 대화만으로 마음이 편해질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런 대화를 했을 때 내가 얼마만큼 마음이 편해지느냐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또 이상하게 마음으로 와닿는 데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경험해 보신 분들만 아는 느낌일 거예요. 저 역시도 이제 저희 신어머니들을 처음 만났을 때 진짜 온몸으로 전해져 오는 그런 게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아무래도 선생님과 저와의 이제 뭐 인연법이라든지 그런 게 맞기 때문에 이제 그럴 수도 있는데, 그 집에 대한 뭐 가족에 대한 얘기나 조상님들에 대한 얘기나 뭐 사업에 대한 얘기를 했을 때 여기저기서 같은 내용을 들어도 어떤 나하고 맞는 선생님이 계시다면 아, 몸으로 전해져 오는 그런 느낌이 틀리기 때문에 그런 걸 봐서도 아, 여기가 나한테 맞는 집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딱 갔을 때 뭔가 다른 점집에 비하면은 좀 느낌이 다르다.
예를 들어 울림이 조금 있다던가 허벅지를 딱, 근데 이거는 어디든 그럴 수 있어요.
음. 네.
네, 맞아요 할 수 있지만 그 맞아요 하는 느낌이 다른 데랑은 틀리게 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선생님들이 말하는 방식이나 이런 게 틀리잖아요.
음. 네.
그 흐름에 내가 같이 얼마나 묻어갈 수 있는지, 얼마나 합이 맞을 수 있는지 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렇다면 또 궁금해 하시는 게 이 구독자분들이 그 점집 가기 전에는 모르는 걸까?
가봐야 아는 거겠죠.
이건 무조건 가봐야 알 수 있는 거겠네요.
그렇죠. 가봐야 아는 거고, 또 일단 근데 그건 있잖아요. 아, 어디서 얘기를 듣거나 매체를 통해서 봤는데, 아, 여기는 아니고 내가 가고 싶은 곳 있잖아요.
네.
그런 곳이 꼭 한두 군데는 있을 거란 말이죠.
네.
그럼 일단 가보셔야죠. 일단 끌린다는 것은 뭔가가 인연이 조금이라도 있기 때문에 끌린다는 거거든요. 한번 가보고 얘기를 듣고 또 거기서 각자 개인이 판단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뭐 쉽게 말해서 유튜브 영상을 보더라도 이제 진짜 가고 싶은 사람들은 이유가 있을 것이다.
네, 네, 맞아요. 그런 거예요. 저도 그랬고,
이게 무속인을 딱 보면 직접 대면을 했잖아요. 그 대면을 했을 때 느낌을 정확히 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없을까요? 네.
대면했을 때 느낌을 정확히 표현할 수 있는 방법,
네. 아, 진짜 이 사람은 나랑 맞는 것 같다.
제 경험으로 얘기할게요.
네.
제가 몰랐던 얘기를 해줬을 때, 근데 그게 너무 허무맹랑한 얘기가 아닌, 맞춰보면 정말 맞는 얘기였을 때, 제가 그랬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었어요. 신어머니가 이런저런 얘기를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처음 듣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얘기가 아니라, 네, 선생님 맞아요, 이렇게 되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도 가만히 유추를 해보면, 아, 맞아요.
어, 어,
예를 들어서 뭐 옛날에 들었던 얘기인데 내가 잊어버리고 있다거나 그렇게 다 맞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소름이 진짜 쫙 끼쳐요.
어,
그러니까 그냥 뭐 닭살 돋는 수준이 아니라 속에서부터 이렇게 돼요, 진짜로.
그러니까
맞아요. 눈물도 나요, 진짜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네, 말이 안 나올 정도로 확 이렇게 돼요.
어, 어,
그러는 게 있더라고요, 그런 곳이. 그리고 물론 말씀을 잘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그냥 긴가민가 하는 선생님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분명히 맞추기는 잘 맞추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긴가민가 할 때가 있어요. 잘 맞추는데도 불구하고 긴가민가 할 때가 있어요.
어,
아, 이분이 진짜 무엇을 바래서 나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건가? 막 이렇게 긴가민가. 그러니까 내 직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잘 판단을 해서 어디에서 뭐 무엇을 하건 간에 어떤 선생님을 만나건 간에 제 판단이 제일 중요해서 움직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똑같은 얘기를 들어도 인연이 닿는 선생님들의 말씀은 조금 더 다르게 느껴진다.
와닿는 느낌이 틀리다.
어,
네, 진짜 와닿는 느낌이 틀려요. 온 몸에서부터 속에서부터 소름이 돋아요, 정말.
음, 그러니까 이게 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네, 정말로 그래요. 네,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방식이나 풀어내는 방법이 다 다르니까 이제 그런 흐름들에 내가 얼마만큼 같이 묻어갈 수 있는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